여러분들 초보 사업자라면은 카카오톡 메신저에 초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여러분들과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지엠비에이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카카오톡입니다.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할 때 여러분들이 초보자의 입장이라면 카카오톡에 목숨을 거셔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사업을 처음 시작했죠. 그러면요, 카카오톡에서 가장 돋보이는 사람이 되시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 사업, 사업이 시작하시죠? 그러면 여러분들 메신저 방에 초대가 되실 겁니다. 맞죠? 초대가 되시면 제일 먼저 뭐 하세요? 그냥 멀뚱멀뚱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사업 성장 안 돼요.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 인사부터 장황하게 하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누구입니다. 저는 이 사업을 누구한테 소개를 받았고 이렇게 사업하고자 왔습니다. 장황하게 설명하세요. 그러면요, 많은 분들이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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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부터 시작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하셔야 되냐? 여러분들이 미팅하고 있는 거 있죠. 아니면 제품 쓰는 거. 내가 집에서 제품을 썼어. 그런데 이렇게 좋아졌어. 제품을 쓰고 있어요. 이런 것들도 사진을 찍어서 무조건 여러분들 메신저 방에 계속 올리셔야 돼요. 초보자들은 이것부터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요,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주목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누구 미팅을 갔어. 미팅을 갔어. 스폰서를 대동하고 미팅을 가든 아니면 시스템, 여러분들 회사 소개에서, 소개라든지 제품 소개라든지 여러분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시스템 왔을 때 항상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으시고 여러분들 항상 올리셔야 됩니다. 자, 이런 활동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엄청난 득을 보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스폰서들이요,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스폰서들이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나 저 사람은 정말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딱 하게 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엄청난 이득을 보실 겁니다. 이건 더 이상 얘기 안 드릴게요. 초보자라면 그래서 카카오톡 메신저에서 활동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초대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딱 오잖아요. 오는 순간 여러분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거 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도 똑같이 하기 시작해요. 이게 여러분들 엄청난 시간을 벌어다 주고 엄청난 리더십을 보여주는 바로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사업 초기 시작하셨을 때부터 가장 중요한 건 무조건 나는 카카오톡에 엄청난 시간, 메신저에 엄청난 시간을 보내겠다, 매일매일 내가 하는 일과를 다 보내겠다, 다 올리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사업을 시작하시면 사업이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될 겁니다. 카카오톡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릴게요.